안녕하세요. 오늘도 아주 평화로운 장기렌트 리스 시장의 렌미인 김태웅 대표입니다. 오늘 아주 신박한 사기꾼을 제보할 테니 여러분들도 잘 보시고서 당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오늘의 주제 선수금 대납입니다. 선수금 대납이라는 게 무엇일까요? 말 그대로 무보증이 나오지 않는 고객들한테 발생되어지는 보증 조건만큼을 수수료를 올려서 대납을 해주는 방식입니다. 표면적으로는 보증 조건이 발생했지만은 사실 고객 입장에서는 뭐 무보증이나 마찬가지인 대충 그런 느낌입니다. 이거를 모르는 영맨 분들도 굉장히 많을 텐데 괜히 알려드리는 거 아닌가 싶긴 합니다. 여러분들이 장기렌트와 리스를 하면서 굉장히 잘못된 인식을 갖고 있는 거, 그게 뭔지 아세요? 바로 무보증입니다. 무보증이요, 정말 쉬운 게 아니에요. 특히나 어린 친구분들, 만 이십일 세 보험 적용자분들이죠. 그냥 면허만 있으면은 장기렌트를 다 할 수 있는 줄 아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캐피탈은 돈 장사를 하는 곳입니다. 그런 곳에서 뭘 믿고 차를 사서 빌려주겠어요. 그쵸? 어쨌든 무보증은요, 당연히 신용등급은 삼 등급 내외로 들어와 주셔야 하고요. 저축은행에 대출 있으면 안 되고요. 신불 이력 있어도 안 됩니다. 카드론이 너무 잦아도 안 돼요. 연체 이력은 백 퍼센트의 확률로 안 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이고요. 추가적으로 소득 증빙이 가능해야 합니다. 당연히 소득 또한 차량가액 대비해서 어느 정도 수준은 맞아야겠죠. 이렇듯 무보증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오늘 영상의 제보자 또한 당연히 무보증이 안 나오는 상황, 거기에 차는 아주 또 빠르게 필요한 상황이었고요. 그렇다 보니 그냥 무보증으로만 할 수 있으면은 못 먹어도 고 였던 겁니다. 영맨들 입장에서 뭐 이보다 좋은 사냥감이 있을까요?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 이십 퍼센트 선납 조건 나온 거 제가 뭐 수수료 올려서 대납해 드릴게요. 근데 수수료가 다음 달에 지급되니까 주변에 한 달 정도만 빌리셔서 먼저 내시는 걸로 진행하시죠 라고 했답니다. 뭐 최대 수수료가 십사 점 오 퍼센트니까 오 점 오 퍼센트 정도는 준비가 가능했던 우리 제보자분께서는 백만 원 정도는 본인이 내고 나머지 금액은 빌려서 일단 계약까지 완료했고요. 차는 받은 지 한 달이 넘었다고 합니다. 근데 영업사원이 연락이 안 된대요. 근데 또 카톡 같은 데는 그런 내용은 기가 막히게 안 남겼다고 합니다. 이래서 증거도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사실 뭐 할 수 있는 게 없죠. 증거가 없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십 퍼센트 선납 조건 못 드시는 분들 작업해주고 이런 곳은 있긴 합니다. 뭐 풀피 때려가지고 나머지 사 퍼센트 정도는 스스로 먹는 거죠. 이런 거는 제가 신경 쓸 바가 아닙니다만 이왕 이런 작업을 원하신다면은 돈이 좀 있어 보이는 큰 에이전시에 의뢰를 하세요. 어디 뭐 블로그에 어중이 떠중이한테는 참고로 캐피탈에서는 이런 작업을 당연히 굉장히 싫어하겠죠. 걸리면 뭐 어떻게 되는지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당연히 불이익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이건 당연한 거죠. 내가 이 사람한테 이 정도 보증금을 받아야 차를 빌려주겠다 라고 했는데 나를 속이고 내 돈으로 그 보증금을 메꿨다? 뭐 대충 이런 내용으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작업을 할 때 영맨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포인트들이 있는데 그건 노출하지 않겠습니다. 이것까지 노출하면 다 써먹겠죠? 어쨌든 간에 오늘도 여러분들이 장기렌트나 리스를 이용함에 있어서 당할 수도 있는, 정말 혹할 수도 있는 그런 주제로 영상을 찍어 보았어요. 어떠신가요? 여러분들도 몰랐다면 충분히 당하셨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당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할까요? 그냥 제값 내고 타시면 됩니다. 무보증이 안 떴다면은 차량 가액을 낮추던가 보증금을 내셔야죠. 그게 여러분들의 현재 신용도인 겁니다. 저희 렌미인으로 연락 주시면은 수수료는 당연히 영 퍼센트인 거고 현 상황에서 가장 적합한 방법으로 진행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 줄평, 신용이 곧 돈이다.